안녕하십니까. 이번 방송에서는 알파세대의 미래를 디지털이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의 의미, 디지털 사회, 디지털 세대, 그리고 교육적 시사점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이란 digit이란 개념의 형용사입니다. Digit은 손가락을 의미하는데요. 한 개, 두 개 등 개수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구란 숫자는 이, 오, 구 세 개의 digit으로 구성된 숫자입니다. 디지털이란 첫째, 뭔가 숫자와 관련되어 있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시계는 일부터 십이까지를 표기한 평면에 시침과 분침과 초침을 사용한 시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디지털 시계는 공, 칠, 사, 구 등 숫자로 표기하여 일곱 시 사십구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지요. 앞의 것을 우리는 아날로그 방식이라 부르고 뒤의 것을 디지털 방식이라고 부릅니다. 둘째, 디지털이란 컴퓨터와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컴퓨터는 모든 자료를 디지털 방식으로 처리하는데요. 이진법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즉 영과 일이라는 두 개의 숫자만을 이용하여 그리고 숫자를 조합하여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디지털이란 컴퓨터를 기반으로 검색하고 생산하고 소비하고 소통하고 감상하고 즐기는 모든 시스템과 매체와 활동을 말합니다. 이로부터 디지털 산업, 디지털 컨텐츠, 디지털 매체, 디지털 세대 등의 개념이 등장하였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외국에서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부릅니다. Digital transformation, 즉 디지털 전환은 거대한 사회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은 기술, 산업, 노동, 교육 등 사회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불러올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미래 우리 알파 세대가 살아갈 환경 전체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먼저 디지털 산업이 대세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능형 로봇이나 connected home, 쓰리디 프린팅, 자율주행 자동차, 스마트 공장 등 우리 산업 전반을 혁신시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전환은 노동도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세계가 후퇴하면서 조만간 많은 직업이 소멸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재택근무, 원격 근무가 확장되면서 일 인 노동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이 바탕이 되지 않는 직업의 가치는 약화될 것입니다. 직업의 개념도 바꿀 것입니다. 디지털 의사가 생기고 디지털 변호사가 생기고 인공지능 교사도 등장할 것입니다.
디지털 세대는 디지털 환경 속에서 성장하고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는 세대를 말합니다. 알파 세대도 디지털 세대인데요. 그러나 알파 세대는 이전의 디지털 세대와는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알파 세대는 태어날 때부터 완벽히 갖추어진 디지털 환경 속에서 성장하고 있는 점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born digital이라고 표현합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그다음에 식스지 네트워크 등 어, 환경 속에서 스마트폰을 검색하고 게임을 하고 유튜브를 하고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고 쇼핑을 하고 웹툰을 보는 등 하루 종일 디지털 환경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디지털 사고에 익숙하게 되고 디지털 관계를 맺고 또 디지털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알파 세대는 디지털 세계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디지털 세계에 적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디지털을 이해하고 디지털 기반으로 사고하고 소통하고 협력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 학교 역시 디지털 학교로 변모할 것이고 디지털 교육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디지털 생활이 늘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또한 지나친 디지털 생활이 알파 세대의 건강한 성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요. 따라서 적절한 균형과 조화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 코드 커팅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알파세대의 미래를 born digital이라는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미래 디지털 세계에서 생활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알파세대의 미래, 온라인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